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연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신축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개동의 이십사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기준층과 테라스, 복층 구조 다양하게 있는데 오늘 저희는 기준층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숲세권 전망 좋고 넓은 실내 공간과 안방에 드레스룸이 넓게 되어 있는 인테리어가 예쁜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 거리로 분당 서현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오 분 거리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고 좌측으로 신발장 네, 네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아직 설치가 안 된 것 같아요. 중문은 나중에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 아파트 구조로 보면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방과 욕실 공간이 있고요. 또 좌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엘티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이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향이 좋은 향으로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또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집 안이 밝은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바라보이는 전망이 이렇게 산 전망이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 채광창에도 이렇게 먼 하늘이 보여서 숲세권 전망과 하늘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습니다. 주방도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일랜드 식탁이 연결되어 있고요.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 칼라로 되어 있어서 어떤 식탁 뭐 예쁜 거 갖다 놓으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또 만약에 식탁을 별도로 놓으셔야 된다 하면 지금 이쪽 공간에 식탁 사 인용이나 육 인용 놓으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일랜드 식탁 이 부분에는 의자, 예쁜 의자 놓으시고 간단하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좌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또 동선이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좀 생활하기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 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 바로 위에 이렇게 주방창도 되어 있어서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또 광파 오븐 렌지 넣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또 인덕션 삼 구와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하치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에도 이렇게 채광창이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도 창이 여러 군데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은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냄새나는 요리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냄새나는 요리, 요리는 다용도실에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 엘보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이제 이쪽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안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작은 방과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좌측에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서 보이는 창도 남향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퀸사이즈 비치했을 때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디귿자로 시스템 장이 짜여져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 넓이로 드레스룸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전신 거울 되어 있고요. 또 파우더룸까지 공간이 여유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욕실인데요. 아직 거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쪽 우측에는 거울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 약간 세면대가 후드실 스타일로 간단하게 사용하실 때는 이쪽 공간에 이용하시고 또 하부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공간 되어 있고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욕조 설치할 수 있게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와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생각보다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두 번째 작은 방 사이즈가 비슷하게 되어 있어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 부분이고요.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장 되어 있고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욕조 작은 사이즈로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전망이 좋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신축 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테라스와 복층 세대도 다양하게 있고 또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저희가 신축이라 감정가 때문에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